여러분 안녕하세요, 니다입니다. 네, 어, 제가 귀화 이제 합격한 거 아시죠? 일단 이거 하나는 가족관계 문서 같은 한 서류인데요. 그리고 하나는 제일 중요한 거, 제 범죄, 범죄, 범죄를 저질렀는지 있는 그런 어, 서류. 이거를 아포스틸하고 받았습니다. 번역하고 아포스틸하고 받았어요.
음. 저거 제일 중요했는데 저거를 저희가 다행히 어, 터키에 가서 저희가 한 이번 이참에 그냥 여행 가자 해서 제가 못 가더라도 니다 혼자 가서 어, 가는 김에 뽑아서 이제 오려고 했거든요.
음.
근데 다행히 이게 찾아보니까 어, 그 대사관에서 무슨 서류를 보낸 다음에 이제 그거를 뽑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그렇게 했습니다.
아빠가 제 이름으로 뭐 이런 이런 서류를 뽑을 수 있게 어, 그걸 제가 사인해가지고 보냈는데, 네,
여러분 이거 이제 작성하고 이제 내일 몇 장 안 돼. 근데 그 앞에 써야 될 건 실질적으로 몇 개 안 돼.
그냥 눈에 눈에 그렇게 보여.
좀 되게 복잡해 보여. 어.
뭐 요만큼은 아니구나.
음. 저희 이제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가야 되는 게 열 시 이십 분까지인데 지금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남았어요. 일단 서류를 내고 어, 부족한 거 있으면은 더 추가해서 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보통 이런 거는 한 번에 되면 좋지만 안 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어, 이제 추가 서류가 제발 없기를 바라면서 엄청 많은 서류와 삼십만 원.
아, <laughs> 그치. 네. 응.
<laughs>
아, 괜찮아.
네, 그걸 내야 됩니다.
괜찮아.
거의 일, 이 년에 한 번씩 오는 것 같아.
나 이거 받으면 이제 여기 안 와도 된다고. <laughs>
추가 서류 내야 되면 또 와야 될 수도 있어.
아, 아.
아직 아닙니다. 번호표 기다리고 있는데 신청하려고 안내데스크에 물어봤거든요. 근데 보니까 귀화 허가 신청서는 여기 세종로에서 하는 게 아니래요.
음.
어, 그래가지고 지금 어떻게 못할 뻔했는데 다행히 일단 비자도 얼마 안 남아서 오늘은 여기서 연장을 하고 이제 가려고 하는데 여기 안내해 주시는 분이 와가지고 한 자리 남았다는 거 확인하시고 다행히 세 시로 다시 예약했습니다. 어, 이거 저희 오늘 못했으면 다시 터키에서 서류 뽑고 막 그렇게 했어야 돼요.
그것도 엄청 비싸요.
음, 비싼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몇 달
비싸지. 근데 또 연장하고 저기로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저희 한식 먹으러 왔습니다. 이따가 한식 먹고 싶다 해가지고. 감사합니다. 많이 먹어.
된장찌개.
여기 밥 푸고 이거 이거 뭔지 알아?
어, 누른 아 아니야.
숭늉.
숭늉.
맛있어? 어디지? 목동인가?
응.
목동 가야 돼.
먹, 먹, 먹.
오목교. 아, 열두 시, 열두 시도 안 됐는데 꽉 찼어.
목걸이 좋아하는데 이렇게까지 나오는
뭐가 더 맛있어? 이거? 이 집에서 해먹어. 오바.
괜찮나?
어?
이거 이거 깨끗하게 씻는 거 어렵다 들었는데.
혼자 되게 잘 먹네. 고마워.
맛있어.
숭, 숭늉 처음 먹어보지? 해봐. 우리가 설거지 해주네.
어, <laughs> 맞아.
닦기 힘든데.
일단 내가 누룽지는 안 좋아하거든.
어.
볼게. 이렇게.
뜨, 뜨거우니까. 먹어. 뜨거워, 뜨거워.
무슨 물이야 그거? 그냥 물 아니네?
그냥 물이야, 그냥 물이야. 그냥 뜨거운 물이야.
뭐야?
밥 때문에 이 맛 나는 거야.
맛있는데? 약은 먹는 거야 마시는 거야?
먹는 거지. 저희가 이제 앞으로 한 세 시간 정도 밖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여기는 지금 시청이고 저희가 가야 되는 데는 오목교예요.
응.
오늘 급하게 한 자리가 남아서 이제 예약을 했지만 운 좋게 세 시간 뒤라서 아, 뭐하지? 잠깐 피씨방 갈까?
피씨방?
어, 갈 데가 거기밖에 없잖아.
그래 가자.
거기 갔다가 게임 같이 할 수 있는 거 하자.
내가 뭐 하지? 저거
피씨방에 들어왔습니다. <laughs>
오빠 표정 달라졌는데?
아니, 근데 진짜 어쩔 수 없이 시간대로 온 거니까.
그치 그치.
응.
표정 뭐야? 나 이거 이거 소리가 너무 좋아.
이거?
나 이런 키보드가 좋아.
아이, 시끄러워 이거.
<laughs> 그, 그 재미야.
뭐야? 이거 대충 만들더니 이거 뭐야? <laughs> 게이머야?
아니 이런 거 할 때는 소리 듣고 해야 돼.
아, 그런 거야?
그 너무 큰 거 아니야 이거?
뭐가 커?
이거.
소리? 줄여.
아니 아니 소리가 말고 여기가.
뭐? 아, 니다 얼굴이 작은 거야?
아.
이, 이겼네?
우와, 오빠. 나도 들어갔어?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니다는 팀이 이겨가지고 그냥 거기 나온 거야.
아, <laughs>
<laughs> 재밌지. 뭐 이렇게 기분이 좋아?
뭐야?
어때? 내 실력 많이 죽었어?
짜증나. 근데 처음은 내가 죽였잖아.
어, 나 못 볼 줄 알았어. 근데 그 위에 숨어 있으면 얼굴 이렇게 내밀고 있는데 어떻게 봤어?
눈이 크잖아.
재밌었어? 한 시간 되게 빠르지?
생각보다 재밌고 빠르게 지났어.
이런데 안에 보면 막 뭐 하나씩 들어가 있다? 여기 있네, 캔. 이 캔 들어가 있어.
원래 나올 수도 있어.
캔 봐봐.
아, 터키도 똑같아.
왜, 왜 이렇게 만들까?
터키도 똑같아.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만들까? 왜 이렇게 구멍 뽕뽕. 응, 다 이렇게 돼 있네. 이렇게 만드는 게 더 힘들겠다, 씨.
아, 그니까.
와, 이 건물 더 크다.
그니까 여기 완전 달라.
아, 근데 여기가 건물이 더 오래됐네. 그지?
여기 저
뭔가 여기가, 여기는 진짜 그, 그런 서류 내는 것 같이 느낌이 들었다. 우리가 가는 데는 아닌데.
완전 거기는 그냥
그지? 임시로 만들어둔 데인가? 어, 진짜 느낌이 달라.
약간 쉬운 것들만 하는 그런 정도.
어, 맞아. 여기 느낌이 학교 같아. 우리 복도 보면은 막 이렇게 돼 있거든?
어, 학교 이렇게 됐어?
이런 느낌이야, 복도.
나, 나 한국 학교 안 들어가 봤어. 대학, 대학교만 들어갔어.
복도가 약간 이런 느낌이야. 중고등학교. 도착했습니다. <laughs> 여기 원래 당일 예약이 거의 꽉 차서 안 되거든요. 지금 예약을 보니까 오늘이 화요일인데 금요일까지 지금 꽉 차 있어요. 근데 다행히 제가 지금 십, 십구 번이거든요. 여기 뒤에 보니까 예약한 사람이 있어요. 그 십구 번 분이 예약을 취소해서 우리가 온 거야.
운이 좋.
또 안 되면은 또 팩스 보내는 거 해야 돼.
어. 아니야, 좋은 생각만 하자.
보자.
파이팅. 노력 많이 했는데 됐으면 좋겠다. 한국인 돼보자.
한국 대표?
한국인 돼보자고.
어. 되면 뭐가 좋은데?
좋지.
그러니까 뭐가?
자랑스러워. <laughs> 밑에 있는 거. 네네.
네네네. 저희가 이거 그 세종로에서 되는 줄 알고 갔는데 안 된다 해서 네, 찾아보다가 그 거기 계신 분이 이거 예약해 주셔가지고 잡았어요.
네.
네, 딱 한 자리 비어서 왔어요.
<laughs>
사진 어디 있어?
사진 여기 바우처 안에 있어요.
네, 그리고 저기 중앙에 가셔서 수입인지 삼십만 원짜리 하나 사다 주시고요.
네. 수입 삼십만짜리요? 네.
어, 그리고 선생님 그 주민등록증 갖고 왔죠?
제 거요?
신분증.
네네.
어, 그거 복사 하나만 해가지고.
네. 네.
근데 선생님 이거 복사 안 해왔어요?
이거요?
이거 하나도 안 해왔어요?
네.
그냥? 선생님 그 터키 신분증 갖고 있어요?
네.
그것도 같이 다 복사해가지고
아, 그 부가 아빠고 모가 엄마죠.
네. 음.
네, 맞아요.
네, 가셔도 되세요.
네. 혹시 그거 그 간이귀화 그거.
네, 감사.
그러니까 선생님 하시는 거 간이귀화 맞는데 이제 그 자녀분이 있으면 기간이 좀 짧아져요.
네.
근데 지금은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기 낳고 나서 아이 이름으로 된 가족관계 증명서 상세서에서 제출하시면 기간이 좀 짧아질 거예요.
아,
아, 네.
네.
보통 얼마나 걸려요?
보통 이제 보통은 한 이 년 정도 걸리는데 이제 자녀분 있으시면 한 일 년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났다. 오, 니다. 이거 타자. 어, 한국 사람 됐는데
아직 몰라. <laughs>
된 거야. 주민등록증.
아직 몰라.
주민등록증.
아직 몰라.
외국인 등록증 아니야. 주민등록증이야 이제.
아직 몰라. 여러분, 제가 드디어 귀화 신청을 했습니다. 그 많던 서류가 이렇게 신청서로 바뀌었고, 어, 제가 이제 한국인 찐이에요.
음.
<laughs>
어, 이제 이거 나오는 거야, 민증?
오빠 민증, 오빠 민증처럼 나도 나올 거야. 근데 좀 걸릴 것 같고, 난 아무 문제 없이 통과됐어요. 민증 받으면 은행부터 가야지.